민선 팔 기 정성주 김제시장이 본격적인 행보에 들어갔습니다. 정황근 농축산부 장관이 김제시를 방문했습니다. 김제시 치매안심센터가 치매 예방교실을 운영합니다. 김제시가 해양 레저 스포츠 교실을 무상으로 진행합니다. 김제시가 농촌 공간 정비사업 공모에 선정됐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트워크 김제입니다. 민선 팔 기 정성주 김제시장이 취임 후 본격적인 행보에 들어갔습니다. 취임식에 앞서 정성주 김제시장은 청소 작업복을 입고 새벽 도심 청소로 본격적인 임기를 시작했습니다. 정성주 시장은 취임사에서 시민의 뜻을 가슴 깊이 새겨 전북권 사 대 도시로 웅비하는 김제를 만들겠다고 밝혔습니다.
선서. 나는 명령을 준수하고 서민의 복리 증진 및 지역사회의 발전과 국가 시책의 구현을 위하여 김제시장으로서 직책을 성실히 수행할 것을 엄숙히 선서합니다.
오 대 핵심 정책 사업으로 지속 성장 가능한 도시 기반 조성, 인구 성장을 위한 초석 마련, 농업 수도의 위상 확립 등을 제시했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김제 시민 여러분, 내 고향 김제를 살기 좋은 도시로 만들어 달라는 위대한 김제 시민의 부름을 받았습니다. 민심이 변화와 새로운 출발을 요구한 만큼 시민의 뜻을 가슴 깊이 새기고 김제 백 년을 내다보며 과감하고 혁신적인 자세로 전북권 사 대 도시로 웅비하는 김제를 반드시 만들겠습니다.
또한 김제시 공직자들에게도 김제의 미래 백 년을 내다보며 혁신적인 자세로 도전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김제시가 중앙부처와 소통행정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정황근 농림축산식품부 장관이 최근 김제시를 방문해 청년농 밀 수확 및 콩 파종 현장을 둘러봤습니다. 석산 영농조합법인에서 청년 농업인들과 간담회를 갖고 밀 수확 및 콩 파종 진행 상황을 점검했습니다. 정황근 장관은 밀콩 생산 및 유통 가공 생태계가 유기적으로 조성될 수 있도록 정부에서도 견인차 역할을 해나가겠다며 지자체와 농업인들도 합심하여 자급률 제고를 위해 노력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김제시는 정부에서 추진한 논타작물 재배의 지속적인 육성을 위해 배수 개선 지원과 유통과 가공 분야의 대책 수립이 필요하다고 전했습니다.
김제시 치매안심센터가 치매 예방교실을 운영합니다. 김제시 치매안심센터는 다양한 인지 자극 활동을 통해 어르신들이 치매를 예방할 수 있도록 치매 예방교실 기억력을 부탁해를 지난 오월부터 운영하고 있습니다. 치매 예방교실은 보건지소와 보건진료소, 치매 안심마을 등에서 운영하며 참가자 스스로 치매 예방 활동을 할 수 있도록 프로그램을 제공합니다. 인지 자극 프로그램과 미술, 요리, 공예, 원예 활동 등을 하며 치매 체크앱을 통해 가정에서도 인지 활동을 습관화할 수 있도록 돕는 프로그램입니다. 특히 치매 안심센터 직원들이 직접 손 마사지와 피부 관리 등을 교육해 큰 호응을 얻기도 했습니다. 김제시가 여름철 해양 레저 스포츠 프로그램을 진행합니다. 올여름 가족들과 함께 즐길 수 있는 이색 해양 레저 스포츠 교육 프로그램이 무상으로 제공됩니다. 프로그램 일정은 칠월부터 구월까지 총 팔 회에 걸쳐 각각 네다섯 시간씩 실시될 예정입니다. 우선 수상 레저기구 이용 시 안전수칙과 위급상황 대처 방법 등 안전교육 시간을 이수하게 됩니다. 이후 요트, 보트, 수상 오토바이 등 동력기구와 카약, 패들보트 등 무동력기구 체험을 통해 해양 레저 스포츠를 즐길 수 있습니다. 신청은 김제 지평선 마린리조트 홈페이지에서 접수하면 됩니다. 김제시 농업기술센터가 농림축산식품부의 농촌공간 정비사업에 최종 선정됐습니다. 사업 기간은 올해부터 오 년으로 총 사업비는 이백오십억 원이 투입됩니다. 정비사업 대상지는 용지면 용수리와 신정리의 네 개 마을입니다. 축사 매입과 철거, 빈집 철거와 리모델링 등 마을 환경정비 사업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다목적 체육마당과 마을 공동시설도 들어서게 됩니다. 김제시는 이 사업을 통해 난개발 정비 및 주거환경 개선으로 농촌 경관 회복은 물론 지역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겠다고 밝혔습니다. 김제시 식품 제조업체 한우물이 미국과 멕시코 코스트코에 볶음밥을 수출하게 됐습니다. 이번에 납품 계약을 맺은 볶음밥은 새우볶음밥 등 삼 종이며 육십이만 달러 규모, 백육십육 톤가량의 물량이 출하될 예정입니다. 김제시가 신풍지구 김제육교 부근에 포켓 정원을 조성했습니다. 이번 사업은 도시재생 뉴딜 사업의 일환으로 추진됐으며 정원은 면적 칠백오십칠 제곱미터 규모로 조경수와 초화류를 심고 벤치와 풍경틀, 콘크리트 앉은벽 등을 설치했습니다.
김제시 농업기술센터가 농업인을 대상으로 소형 건설기계 조종 자격 이수 교육을 진행합니다. 삼 톤 미만 굴착기와 지게차, 로더 중 한 종류를 선택해 교육을 받을 수 있으며 교육은 김제 백산면에 위치한 김제 농생명 마이스터 고등학교에서 진행됩니다. 김제시가 지역아동센터에 친환경 엘피지 차량 구입 보조금을 지원해 칠월부터 운행에 들어갑니다. 또한 동승자 탑승 의무에 따른 인력 확보를 위해 경력형 신중년 일자리 사업을 통해 각 센터에 한 명씩 추가 배치했습니다. 이상으로 네트워크 김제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